오랜 세월 쌓인 죄업 한 생각에 스러지니 마른풀을 불태운 듯 흔적조차 없어지네. 죄의 본성 본래 없어 마음 따라 일어난 것. 마음 한번 쉬고 나면 죄업 또한 사라진다. 죄성 없고 마음 쉬면 이를 일러 진참회라 하느니라. 존재하는 모든 종류의 중생들은 알에서 깨어난 것이나 태에서 태어난 것이나 습한 데서 생긴 것이나 변화하여 생긴 것이나 색이 있는 것이나 색이 없는 것이나 생각이 있는 것이나 생각이 없는 것이나 생각이 있는 것도 아니고 생각이 없는 것도 아닌 것들을 내가 모두 남김없는 열반에 들게 하여 멸도에 이르게 하리라. 이와 같이 헤아릴 수 없고 셀 수 없고 끝이 없는 중생을 멸도했으나 실제로는 멸도를 얻은 중생이 없느니라. 무슨 이유이겠는가? 수보리야, 만일 어떤 보살이 나라는 생각, 남이라는 생각, 중생이라는 생각, 오래 산다는 생각을 가진다면 곧 보살이 아니기 때문이니라. 그리고 수보리야, 보살은 법에도 마땅히 머무른 바 없이 보시를 행해야 한다. 이른바 세계도 머물지 말고 보시하고 성향, 이 촉법에도 머무르지 말고 보시해야 한다. 수보리야, 보살은 마땅히 이와 같이 보시하되 상에 머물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만일 보살이 상에 머물지 않고 보시하면 그 복덕을 가히 헤아릴 수 없다. 이러하기에 수보리여, 모든 보살마하살은 응당 이렇게 청정한 마음을 내어야 한다. 응당 모양에 머물러서 마음을 내지 말고 응당 성향미촉법에 머물러서 마음을 내지 말아야 한다. 응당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어야 한다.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는가? 여래가 법을 설한 적이 있었는가? 수보리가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여래는 설하신 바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수보리여, 보살은 마땅히 일체의 상을 떠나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을 낼지니 응당 모양에 머물러서 마음을 내지 말며 응당 성향미촉법에 머물러서도 마음을 내지 말라. 응당 머문 바 없는 마음을 내야 한다. 만약 마음이 머무름이 있으면 곧 머무름이 아닌 것이다. 그러므로 부처님이 말씀하신다. 보살은 마음이 응당 모양에 머무름 없이 보시해야 한다.